네, 안녕하세요. 제임스정입니다. 아, 패턴 하나 더 올려 보겠습니다. 음, 이런 화면인데요. 여기서 아, 십일 번, 십육 번, 십구 번, 삼십육 번. 지금 천사십일에 이 네 번호가 중복되진 않지만 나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아, 제가 여기다가 아, 또 글을 남깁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패턴은요, 아, 삼십구 중복되고 있죠. 삼십구. 삼십구 번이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. 삼십구 중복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숫자들 아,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. 십이 번, 삼십오 번, 삼십일 번, 팔 번도 또 나올 확률이 있고요. 오 번 나올 확률이 있고요. 십구, 이십육, 이십팔 이렇게 나올 확률이 큽니다. 그 다음 패턴 화면을 보면요, 아, 삼십일, 아, 삼십오가 또 중복되죠. 십육 번도 중복되고요. 아, 그 다음에 한 개짜리 삼십구, 이십육, 십일 예, 좋아 보입니다. 그 다음에 나올 화, 어, 숫자들을 안내해 드렸습니다. 음, 최종적으로, 아, 최종적으로 이 숫자 여, 아, 한 게임, 이, 이 숫자 중에, 음, 이 여섯 개 번호 한 게임 안에, 아, 오 등 이상은, 오 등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 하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지난 과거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번 주 천사십일에 아, 오 등 이상 나올 것 같은 게임 수는요, 이렇게 여섯 자리입니다. 오 등 이상 나오지 않을까, 이 번호 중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